안녕하세요. 최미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강박성 인격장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정의는 사소한 세부사항이나 규칙에 집착, 완벽주의, 지나치게 고지식하거나 자신의 방식을 고수하는 등 감정적 억제, 규칙성, 고집, 완고함, 우유부단, 융통성 없음 등이 특징인 인격장애이다. 원인으로는요, 프로이드에 의하면 학문기에 해당하는 생후 2세에서 4세경 사이에 대소변 가리기 훈련 과정에서 어린아이의 욕구와 어린아이를 사회화시키려는 부모의 요구 사이에 갈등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러한 갈등이 제대로 해결되지 않을 때 강박성 인격이 싹트게 된다고 한다. 알프레드 아들러는 강박장애를 무능감의 결과로 본다. 또 행동이론의 입장에서는 이 장애를 학습된 행동으로서 불안 감소에 의해 강화된 것으로 본다. 이와 같이 유전적 요인이나 양육 태도, 아동기의 심리적 외상과 같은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으나 명확한 원인은 오늘날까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강박성 인격장애의 특징은 질서, 정돈주의, 완벽주의, 마음의 통제, 대인관계 통제, 융통성이 없고 개방성과 효율성이 상실되어 있다. 정확한 것을 추구하다 보니 사태의 전반적인 것을 보지 못하고 지엽적이고 말초적인 것에 집착되어 있다. 그래서 생산성이 적다. 대인관계는 수평적인 것보다 지배와 복종의 관계에서 유지되어 있어서 자기가 윗사람에게 철저하게 복종하듯이 아랫사람도 자기에게 그렇게 하기를 요구한다. 대개 심각하고 엄격하며 딱딱하고 융통성이 없는데 엄격하려고 애를 쓴다. 인정 없는 사람, 양심의 노예, 나쁜 짓을 못한다는 의미로 양심의 노예라고 표현합니다. 완벽주의, 옹고집, 일벌레 등을 만든다. 진단 기준이 있습니다. 융통성, 개방성, 효율성을 희생시키며 정돈, 완벽, 그리고 정신과 대인관계의 조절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광범위한 양상으로 이는 청년기에 시작되며 여러 상황에서 나타나고 다음 네 가지 항목으로 나타난다. 첫째, 내용의 세부, 규칙, 목록, 순서, 조직 혹은 스케줄에 집착되어 있어 활동의 중요한 부분을 놓친다. 두 번째, 완벽함을 보이나 이것이 일의 완수를 방해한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완벽한 기준을 만족하지 못해 계획을 완수할 수 없다. 세 번째, 여가 활동이나 친구 교제를 마다하고 직업이나 생산적인 것에 지나치게 충실한다. 네 번째, 과다하게 양심적이고 소심하고 그리고 도덕, 윤리 또는 가치관에 관하여 융통성이 없다. 다섯 번째, 감상적인 가치가 없는데도 낡고 가치 없는 물건을 버리지 못한다. 여섯 번째, 자신의 일하는 방법에 대해 정확하게 복종적이지 않으면 일을 위임하거나 같이 일하지 않으려 한다. 일곱 번째, 자신과 타인에 대해 돈 쓰는데 인색하다. 돈을 미래의 재난이나 파산에 대해 대비하는 것으로 인식한다. 여덟 번째, 경직되고 완강함을 보인다. 이것이 강박성 인격장애를 진단하는 여러 가지 기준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인격장애가 나타나는 경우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으로 주신 가장 큰 계명이 있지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 두 계명을 지킬 수 없도록 그리스도인들의 발목을 잡습니다. 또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신 말씀대로 성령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인격장애가 나타나는 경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치유되고 회복되어야 하나님의 뜻에 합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어떠한 요인으로, 원인으로 이러한 인격장애가 우리의 또 삶 가운데 우리에게 나타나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이런 장애가 나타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그것이 내 발목을 잡고 대인관계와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일어난다면 반드시 이것이 치유되어야 할 부분인 줄 믿습니다. 성령 안에서 이러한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이 치유와 회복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진정한 진리 가운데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리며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날마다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